유니가 채팅은 유니가 다 먹을게. 잘 봐. 아, 맛있다. 어, 어, 마, 이렇게 많아, 많아. 잠깐만. 이렇게 발라졌어. 아, 아, 잠깐만. 많아, 많아, 많아. 어, 배불러, 배불러. 알았어, 알았어. 배불러. 우, 우. 어, 으, 아. 그래도 다 먹었습니다.
아, 오늘 안 씻었는데, 크크.
아, <laughs> 오늘 안 씻었는. 으, 갑자기 목이 아파. 혹시 님이에요? 혹시 님이 으, 얼마나 안 씻었길래. 아, 진짜 이게 맞나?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네, 맛있었어요. 맛있었습니다.